자, 이 side plate 커버를 풀으려면 핸들을 풀어내고 이 star drag을 빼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level winder 왼쪽에 보이는 이 볼트 하나하고, 그 다음에 reel seat 풋의 밑에 보이는 이 볼트 하나, 그 다음에 이 스풀을 빼야 보이는 이 까만 볼트 하나, 이 세 개의 볼트를 풀어야 plate가 열리게 됩니다. 이 핸들은 이공일 피지 좌핸 모델이기 때문에 핸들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죠. 따라서 이 핸들을 고정하는 너트의 경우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너트가 조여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너트가 풀리는 구조입니다. 이 너트는 십 밀리미터입니다. 십 밀리미터 볼 box가 필요하고요. 너트가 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금속 부속이 있습니다. 이걸 먼저 풀어줘야 되겠죠. 여기 조그만 볼트가 하나 있고요. 볼트를 빼내고, 예, 두 개의 부속을 풀어내야 이제 너트가 풀리겠죠. 이 너트는 큰 힘을 들여서 조이지 않습니다. 유격만 없을 정도로 조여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죠. 빼죠. 그러면 이 star drag이 나옵니다. star drag 안쪽 뭐 오일도 있고요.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star drag을 샤프트에서 빼내면 이 황동재 워셔가 하나 있고요. 이거는 클릭음 발생장치 플라스틱 사이에 마찰을 줄여주기 위해서 이, 이 플라스틱이 또 계속 달게 되니까 껴주는 거고요. 순서대로 보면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 star drag의 클릭음 발생장치의 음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텐션을 줘야 되니까 이렇게 스프링이 하나 있습니다. 이건 방향성이 없습니다. 이렇게 껴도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드랙의 힘을 가해주는 너트가 있습니다. 드랙은 이렇게 조이면 잠기니까요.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얘는 풀려 나오는 거죠. 마찬가지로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두 개의 와셔가 있는데, 이건 스프링 와셔입니다. 일종의. 이 두 개의 와셔가 약간 볼록합니다. 바깥쪽으로 볼록하게 배가 튀어나오게 이렇게 잡혀 있어야 눌리는 힘을 받는 거죠. 이렇게 기본적인 부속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볼트를 풀 순서인데, 이 구조적으로 이 제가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인데요. 전용 공구, 오이엠 공구가 있지 않으면 이 볼트 같은 경우에 이 프레임에 걸려서 간섭 때문에 정확한 드라이버가 직각으로 드라이버 팁이 볼트 헤드에 밀착이 안 됩니다. 이렇게 비스듬하게, 이렇게 해놔도 조금 비스듬하게, 그래도 위로 넣는 게 좀 그나마 낫죠. 이 검은 볼트는 거-, 간섭이 없습니다. 딱 정확하게 고정을 할 수가 있는데, 이 얘도 그렇습니다. 밑에 있는 것도 약간의 경사가 되게 돼 있죠. 이렇게. 뭐 이 부분은 저는 지금 이번에는 얘를 육각 렌치 볼트로 바꿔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요. 커버 플레이트를 고정하고 있는 세 개의 볼트 중에 먼저 안쪽에 있는 검은색을 풀겠습니다. 모든 볼트를 풀 때 약간 눌러주고 돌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 드라이버 팁이 볼트 헤드를 벗어나지 않습니다. 너무 힘을 안 주고 돌리면, 회전만 시키면 드라이버 팁이 볼트를 벗어나서 결과적으로 볼트 헤드가 마모되죠. 그렇게 되면 몇 차례 볼트를 조였다 풀었다 하면 볼트가 무너져서 제대로 풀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의 볼트들인데, 이 볼트하고 이 볼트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조적으로 안 맞게 돼 있어요. 이 간섭 때문에 수직의 힘을 가할 수가 없습니다. 드라이버 축이 가는 게 좋겠죠. 자, 뭐 큰 무리 없이 볼트가 풀립니다. 이쪽도 역시 간섭이 있는데요. 넣어놓고 보면 이렇게 휘어 있죠. 원래는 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만큼 이 프레임에 걸리는 거죠. 최대한 밀착을 해서 약간 힘을 주고 돌립니다. 돌렸죠? 풀린 거죠. 이 점검구 커버가 하나 있을 때 얘도 풀어줘야 됩니다. 얘도 풀어야 그 사이드 커버가 풀립니다. 풀어내면 보이시나요? 볼트가.